오늘의 말씀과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골로새서 3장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세상 속에서 바쁘고 경쟁하며 살아갈 때 시선이 쉽게 아래로 떨어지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늘의 시각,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심을 깨닫습니다. 감사일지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나의 인생의 기준과 시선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며 삶과 관계, 일상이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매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결심 문장과 오늘의 기도, 땅의 기준보다 하나님의 기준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겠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와닿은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